자, 리더TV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박수. 예. 아, 저희가 오늘 또 여러분들에게 좀 특별한 좀 정보를 하나 드리려고 자, 이렇게 또, 어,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 앞에 있는 게 뭐, 뭔지 아나요?
예.
뭐, 걸레.
걸레.
너는.
헌옷.
헌어.
예.
아, 딩동댕. 이 새끼. 완전히, 아, 나 이거.
아 걸레 아니 걸레라도 쓸 수 있지.
걸레일 수도 있잖아요.
예.
이거 저 군대 있을 때 이걸로 많이 닦았는데 이런 걸로.
아, 그래, 그래, 걸레. 아, 근데 걸레는 돈이 안 되잖아.
예, 그쵸 그쵸.
그치, 헌옷이.
군대 있을 때 이걸로 닦았어요?
군대 뭐 싸지 옷은 아니지.
싸지 옷으로?
그러니까 헌옷 같은 걸로
예.
음.
뭐 포 막 닦고 막 어.
맞아 맞아 맞아.
거, 막 거울도 닦고.
예.
아, 예. 자, 오늘 제가, 어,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좀 특별한 좀 팁을 하나 좀 드리려고, 예, 이렇게 제가 이제 이 헌옷을 준비를 했는데, 이 헌옷이 뭐냐면은요, 저희가 이제 집에서 안 입는 옷을, 이게 지금 제가 다 저희 집에서만 갖고 온 거예요, 이게 세 개.
아 형님 집에서만.
어.
어, 근데 이렇게 많잖아요.
예. 아 많다.
양, 양 이렇게 많잖아요.
예.
아 이거 안에 있는 옷이에요?
어, 안 입는 헌옷.
저 경이 홀딱 벗고 있던데요 지금.
우리 아들 다 홀딱 벗겨서 내가 다 여기다 넣었어,
예.
아 너무나.
지금. 어. <laughs> 그래서 저희가 집에서 안 입는 옷을 되게 처리하기가 되게 힘들잖아. 집에 막 안 입는 옷들 막 쟁여놓고 장롱에 막 입지도 않은 것 막 이렇게 막 몇 년 동안 입지도 않은 이런 옷들이 막 쟁여져 있거든.
음.
네네네네.
그래서 그런 옷들을 그냥 거기다 놔두지 말고 그 옷을 통해서 우리가 수입을 좀 얻어서 어, 수입.
음. 수입?
자, 이 헌옷을 팔면 되잖아.
네.
아 예.
그치? 근데 이제 그분들이 양이 얼마 안 되기 때문에 팔기도 좀 애매하고 막
네.
예, 예.
그렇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뭐 요즘 길가 가면 뭐 이렇게 해서 막 그 헌옷 놓는 곳 있잖아.
예, 예. 헌옷 쓰고 와.
근데 그거는 정말 내가 볼 때 어디 뭐 회사로 들어간다고 그러더라고.
예. 예, 맞아요, 맞아요.
예, 그게 그 수입이 그 어려운 분들한테 들어가는 게
예. 예.
아 진짜?
아니고 회사로 들어가는 거야. 회사에서
예.
어.
수거를 해가서 회사에서 수익을 챙기는 거야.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런 곳에 여러분들이 놓지 말고 제가 헌옷 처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한번 지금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네.
여러분들께서 집에 있는 옷들을 한 번에 다 그 조금 조금 처리하려면은 양이 적으니까 한 달별로 딱 해서 한 달에 요만침 이렇게 한, 저희도 지금 요거 저거 한 두 달 만에 모은 거거든요 이게.
예.
그래서 모아놨다가 한쪽에 딱 놔뒀다 이렇게 모아놨다가 한 요렇게 양이 됐을 때 한꺼번에 응? 직접 고물상에 갖다 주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고물상에 갖고 가기 뭐하잖아.
어.
그러면은 나 같은 경우 어떻게 하냐면은 차 트렁크에 실어놔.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가다가 어르신들이 뭐 이렇게 보면 뭐 폐지 줍고 하는 어르신 있잖아.
미역과, 예, 예.
미약가 그러면 딱 서가지고 잠깐만요 하고 아 할머니, 할머니 할아버지한테 차에서 내려가지고 거기다 그냥 실어줘.
아.
어 그러면 그 할머니한테 이게 되게 큰 돈이거든 이게.
어.
키로에 막 300원씩 하니까.
어, 그래요.
그러면은 그분들한테는 이거 이거만 갖다 줘도 벌써 한 돈 만 원 정도 수익이 생기는 거야.
어.
만 원이면 일주일 반값 반, 반찬값이거든.
아, 장난.
근데 집에 안 입는 옷들은 많이 있잖아.
저는 좀 다르게 처리해요.
너는 어떻게 처리해?
신림에 가면 그 이런 옷들을 빨아서 갖다 드리면 그걸로 이제 장을 열어서 그 돈을 수익금을 어려운 사람한테 나눠주는 그 마켓이 있어요.
어. 음. 아, 헌옷, 헌옷 나눔.
네, 뭐 그런 거 가면 거기는 저한테 돈을 주는 게 아니라 나중에 세금을 깎아줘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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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봉사활동 그 돈처럼. 우리 그 허, 이거 하잖아요. 이거
아,
음,
기부하듯이 하는 것처럼
아, 그래?
음,
그거 내면 거기서 만약 천 원이 직경 내면 천 원치 이게 번 핸드폰 번호 입력하면 그거를 세금을 깎아주더라고요.
음, 어.
그래서 거기를 이용하고 있어요.
근데 집에 있는 헌옷들 그냥 쟁여놓지 마시고, 어? 저희한테 보내주셔도 되고, 아니면은 가시다가 차에 실어놨다가 가시다가 뭐 지나가시는 어르신들 계시면은 거기다 실어주는 방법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네네.
자, 이상으로 어, 헌옷을 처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오늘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